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.
네, 중앙 보시고요. 걸파이브의 총지휘관이신 최재훈 감독님을 소개합니다.
왕년의 스타. 저는 이제 그 부분이 상당히 들어왔습니다. 일단 저의 입장하고도 너무나 비슷한 것 같고, 그래서 일단 부담감을 안 갖게 됐고요. 저도 감독님 처음 만나뵀을 때 여러분들 평가하시는 것처럼 상당히 간단하세요. 명료하시고 저를 딱 만나시고 하시죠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를 하자는 건가 했는데 만나서 얘기를 계속 나누다 보니까 아, 이 표현을 그렇게 하시는 분이구나.
첫 만남도 저도 짧았는데 굉장히 회장님 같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분위기가 나셨고요. 노래도 잘 안 되고 춤도 잘 안 돼요. <laughs> 근데 이준호 선생님께서 이번 참에 노래와 춤 배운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배우랬거든요. 그래서 그냥 그 말만 믿고 감독님과 이준호 선생님 말만 믿고 열심히 배울게요. <laughs>
저희도 이제 연기자 입장에서 가수가 되는 입장으로서 부담이 되는 건 맞고요. 그리고 이제 감독님께서 매일 하시는 말씀이 이제 앞으로 힘들 거니까 많이 먹어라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. 그만큼 이제 훈련도 혹독하게 들어가실 것 같은데 훈련은 저희도 예상하고 있고 이제 혹독할 것 같아요. 그 혹독한 만큼 저희도 열심히 해서 좋은 영상으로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고요.
사실 엄두가 안 날 거예요. 요즘에 5년에서 한 10년 훈련해가지고 그 무대에 서도 거기서 스타가 되는 사람들은 많지 않은데 연기만 했던 분들이라 분명히 부담은 갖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. 하지만 또 저는 저 나름대로의 아이들 트레이닝하는 방법이라든가 적어도 화면 안에서 대역을 쓰지 않고 이 친구들이 충분히 관객들의 시선을 붙잡을 수 있는 그런 무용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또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일단 저를 믿고 <laughs> 따라오면 될 것 같고요. 아까
영화 걸파이브는 천방지축 다섯 소녀들의 개과천선 아이돌 댄스그룹 성공기로서 방황하는 청소년들의 꿈과 희망 그리고 우정을 그린 성장 영화입니다. 영화에서